전성기 때 그린 그림과 나이가 들어서 백내장이 심해져서 그린 그림이 좀 달라요. 원래는 이렇게 녹색에 푸르른 수련이 쫙 있는, 아주 옛날에 삼백 년, 사백 년 전의 얘기겠죠. 그 시절에는 백내장이 있었을까? 있었겠죠. 예, 백내장과 관련된 역사 기록 이런 거는 육 세기 막 이때 나옵니다. 그때 인도에서 처음으로 수술 방법이 개발이 돼요. 사실 백내장이라고 하는 게 눈 속에 딱딱해진 수정체를 어떻게든 제거만 해도 눈앞이 뿌옇게 가려지던 거는 환해지기는 하니까 그렇게까지만 하는 방법은 옛날부터 어떻게든 있긴 있었을 거예요. 눈 안에 어딘가가 문제가 생겼으면 쬐끔 째든 어떻게 하든 그거를 뜯어낸다고 생각하는 방식이면, 지금은 이제 그게 아니고 시력 회복이라고 하는 것이 백내장 수술에 포함되어 있는 개념이잖아요. 제거를 하고 렌즈를 만든 걸 넣어서 이제 시력을 회복시켜 주는 것까지가 백내장 수술이죠. 관절도 마찬가지죠. 인공관절도 그런 거잖아요. 예전엔 관절이 너무 아픈 관절염이면 그냥 그 부분을 다 뜯어내고 관절을 못 쓰는 상태로 그냥 굳히는 상태로 안 아프게만 살았다면, 지금은 접어지고 움직일 수 있는 인공관절을 넣어서 그 기능을 대체하는 형태가 되잖아요. 그렇게 이제 과거에 백내장이 있는 사람들은 그 불편을 어떻게 참고 살았을까? 산업혁명 이후에 영국과 프랑스처럼 좀 잘 사는 나라에서는 수명이 길어졌단 말이죠. 수명이 길어지면서 노인성 질병, 백내장을 걸린 사람들이 많아졌고, 그런데 이 사람들 중에 일부는 그림이라든지 또는 책으로 남겨놓은 사람들이 있어서 이게 이때도 있었구나, 이때는 이렇게 변했구나 라는 걸 우리가 지금 와서 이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대표적으로 우리 맨날 얘기 나오는 뭐 음악의 아버지, 음악의 어머니 바흐와 뭐 헨델 있지 않습니까? 이 두 분이 동시대에 살았고 사실 같은 안과 의사한테 수술을 받았습니다. 존 테일러라고 하는 영국 의사한테 수술 받았는데, 그때 당시에 어떤 의사가 수술을 했다 하더라도 백내장이 잘 되어서 시력을 좋게 회복하고 악보를 쓸 수 있게 될 수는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의 기술은 시력을 회복시키는 렌즈를 집어넣는 것까지는 아예 없었고, 생긴 백내장을 제거하는 것까지만 가능했었기 때문에, 그것도 위생의 관념도 철저하지 않았고 안약도 충분하지 않았고 눈은 기본적으로 조금만 째도 감염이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결국 존 테일러라고 하는 사람도 당시에 굉장히 유명한 안과 의사로 백내장 수술을 잘했다고 알려져 있었지만 말빨로 먹고 살았던 사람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결국 헨델은 실명을 했고 바흐도 두 번인가 하다가 그 수술 후유증으로 사망을 했죠. 근데 헨델과 바흐는 그래도 음악을 하는 사람이었으니까 불편했겠지만 그것이 크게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화가가 그렇게 되면 그땐 또 얘기가 다르잖아요.
백내장이 걸린 상태에서도 그림을 많이 그린, 같은 장소에 그림을 그린 그런 화가가 있다면 화풍의 변화, 색감의 변화로 이렇게 백내장이 진행되면 이렇게 시야가 달라 보이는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도 있겠죠. 지금은 사실 그럴 리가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생겨도 금방 수술하고 뭐 큰 차이 없이 이렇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과거에는 앞뒤가 달랐을 테니까. 그게 대표적인 게 그 모네의 수련 그림입니다. 그 여러분 아시다시피 모네는 뭐 굉장히 성공한 화가고 이 연못에 수련 그림을 그렸는데 여러 개를 그렸거든요. 근데 전성기 때 그린 그림과 나이가 들어서 백내장이 심해져서 그린 그림이 좀 달라요. 원래는 이렇게 녹색에 푸르른 수련이 쫙 있는, 수련이라는 게 이 저 연못이나 이런 물에 떠 있는 연꽃이에요. 그러니까 녹색 잎들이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백내장이 심해지면은 빛의 일부가 이제 차단이 되죠. 어쩔 수 없이. 특히 청색광, 파장이 짧은 빛들이 많이 차단이 됩니다. 그럼 파장이 짧은 청색광이 차단이 되면 누렇게 또는 붉게 보이게 되겠죠. 똑같은 장면을 그리는데 일단 뭐 시력이 떨어졌을 거고 하니까 색감 자체가 굉장히 많이 달라지는 거죠. 청색 쪽을 확 배제해버리고 붉은 기가 확 돌게 이렇게 그리게 되는 거고, 그러고 나서 이제 백내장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그때는 뭐 시력이 좋진 않았겠지만 또 좀 원래 색감에는 최소한 가깝게 다시 변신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세 개의 작품이 이렇게 나오는 걸 보시면 이렇게 흘러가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참 별거 별거 희한한 것들을 많이 시도했던 사람 중에 하나잖아요. 요새는 이제 망해서 기록이 아마 잘 안 남아있을 수도 있는데 브이오이에프라고 하는 온라인 미술 잡지도 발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발행인 겸 편집인 이런 거 했었기 때문에 그림에 대해서 제가 그릴 줄은 모르는데 아는 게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와 안과적인 거와 관련된 매칭되는 사실들에 대한 게 있으면 좀 재미나게 앞으로 더 설명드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